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박사요입니다. 제 차 애마 캐스퍼, 이제 날씨 좋으니까 또 데리고 여기저기 나가줘야지 이런 생각하거든요. 얼마나 열심히 탔으면 봐봐. 이 진짜 순도 백 퍼센트 일상생활이 곁들여진 이 삶의 흔적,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너무나도 잘 타고 있는 제 애마 캐스퍼 밴입니다. 제가 그래도 캐스퍼의 오너로서 이 차를 근 일 년 가까이를 지금 타고 있는데 그 사이에 아! 배 아픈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났어요. 캐스퍼가 신형으로 나오질 않나? 그러다가 갑자기 차가 더 커지면서 전기차가 나오지 않나? 진짜 저한테 왜 그러는 거예요, 현대차? 근데 그러던 와중에 정말 청천벽력처럼 또 한 번 제 복통을 자아내는 일이 생겼습니다. 정말 역대급 캐스퍼, 지금까지 나왔던 캐스퍼 중에 솔직히 내 차보다 예뻐. 일 등 캐스퍼 지금 보여드립니다. 하! 정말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 바로 캐스퍼 일렉트릭의 캐스퍼 크로스입니다. 아, 이런 모델이 또 새롭게 나왔다고 해가지고 굳이 현대자동차가 저에게 이 차를 보내주셨어요. 배 아플 거니까 너 응급실 가라. 지금 이거 아니에요? 이 보이세요? 제 영차 무광 순정으로 넣기 위해서 제가 이십만 원 추가했거든요. 근데 똑같이 이십만 원 추가하면 캐스퍼 크로스는 이 색상을 넣을 수 있더라고요. 너무나도 독특한 색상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 차도 사실 어디 가면 아, 서영님 이거 튜닝한 거죠? 랩핑하신 거죠? 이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지금 이 아마조나스 그린 매트는 진짜로 이게 현대자동차의 순정 칼라 같지가 않아요. 캐스퍼라는 완전 엔트리급 차량에 이렇게 세련된 <laughs> 컬러를 넣어주셨다는 게 어, 일단은 뭐 그거는 진짜 제가 박수를 보냅니다. 딱 전체적인 인상 자체가 제가 타고 있는 차와는 좀 다른 아주 다부진 얼굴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사이즈가 다르죠. 지금 보시는 캐스퍼 크로스는 이브이 기반이기 때문에 캐스퍼는 전기차가 되면서 어떻게 됐다? 경차를 탈피했다. 경차는 정확하게 규격이 있습니다. 요 미니미한 규격을 타고나야 하지만 이 캐스퍼 크로스 같은 경우는 이브이가 되면서 전장이 일단 길어지고요. 이백삼십 밀리미터 길어집니다. 전폭 또 살짝 넓어졌어요. 전고가 거의 그대로긴 한데 중요한 건 이 휠베이스마저도 상당히 넓어졌다.
백팔십 밀리미터나 늘어나서 사실은 체급이 다른 차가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좀 더 키가 크시고 몸집이 있으신 분도 제가 내연기관 캐스퍼까지는 그래 약간 부담을 느끼실 수 있겠다 싶지만 이 이브이로 가면서부터는 사이즈, 공간에 대한 부담감은 확실히 적어지는 것 같아요. 전기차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상이 안 그래도 배가 아팠는데요. 지금 보시는 캐스퍼 크로스는 어떤 차이가 있냐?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이 바스켓을 보세요. 이 루프 바스켓이 이렇게 달리게 되는데 요거는 육십오만 원을 추가를 하면 이렇게 다는 건데 보통은 roof rack이 있어서 그 rack에다가 연결을 시켜서 이 바스켓을 달아놓잖아요. 근데 얘는 roof rack이 따로 없어요. 그냥 이렇게 박으면 되는 거야. 흔들어도 빠지지 않게 완전 일체감 있게 나옵니다. 이 크로스는 인상 자체가 딱 아웃도어, 캠핑 이런 것들을 타깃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일단 얘는 좀 오프로드를 달릴 수 있을 것처럼 생겼어요. 전면부에 있는 라디에이터 그릴 없죠. 전기차기 때문에 그릴 필요 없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로 감싸져 있는 거, 이거는 일반 캐스퍼 일렉트릭과 같다면 아래쪽에 보세요. 이 색상이 지금껏 캐스퍼에 없었던 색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반짝이는 유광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완전 광이 없는 무광도 아니에요. 반광입니다. 반광. 이 반광의 범퍼부 아래쪽을 보시면 이렇게 skid plate와도 일체감을 이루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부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상당히 다부진 인상을 표현해내네요. 앞에 보시면 전기차기 때문에 충전구는 전면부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충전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헤드램프가 완전히 엘이디 램프로 들어가는 거 기본 적용됩니다. 그리고 바깥쪽에도 이 방광 색상으로 네모난 가니쉬가 들어가는데요. 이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눈이 훨씬 커 보여. 내 차를 딱 보니까 그 눈을 완전 딱 타이트하게 갖고 있잖아요. 근데 얘는 이 바깥쪽에 예쁜 그릇에다가 헤드램프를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랄까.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가니쉬로 오프로드 특성을 내주는 어, 이런 디자인까지 추가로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몇 가지의 디자인 포인트들 때문에 전면부를 딱 봤을 때 결코 작거나 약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 이거 진짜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명색이 오프로드형 특성을 나타내는 차량이라면 일단 휠이 달라야 됩니다. 캐스퍼 크로스에는 십칠 인치 타이어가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야, 난생 처음 보는 휠이네. 이런 휠이 있다고.
<laughs> 저도 너무 실물 보고 충격을 받았는데요. 이 바깥쪽의 디자인 자체가 귀여우면서도 다부진 캐스퍼의 성격을 굉장히 잘 살려놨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이거 떼다가 <laughs> 제 차에다 끼고 싶더라고요. 아, 요거 너무 괜찮은데? 휠 하우스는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역시 좀 rugged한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 사이드에 보니까 캐스퍼 크로스에는 이 사이드 몰딩이 skid plate 마냥 역시 굴곡지고 입체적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별거 아니지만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확실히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시선을 부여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강인하면서도 오프로드 막 진짜 밀림을 얘가 뚫고 지나갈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그런 생각을 들게 해주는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위쪽에 루프 바스켓을 딱 달아놓으면 측면부에서 일단 좀 뭔가 다른 차량이다 라는 인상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캐스퍼 이브이에 들어가 있는 귀여운 이 캐스퍼의 얼굴, 이 친구가 딱 드러남으로 인해서 귀여우면서도 세 보이는 이 정말 독특한 조합이 비로소 완성된다는 생각이 들죠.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캐스퍼 이브이의 형상을 다 가지고 있는데요. 좌우쪽에 보시는 이 테일 램프의 바깥쪽에 반광으로 이렇게 가니쉬가 따로 드러나서 한 번 더 신경을 썼다라는 거 느끼게 하고요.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가니쉬도 또 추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뒤쪽까지 하부를 보호해줄 것 같은 이 skid plate가 장착이 된다는 거, 캐스퍼 크로스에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딱 측면에서 나왔을 때 가니쉬도 더 부피감 있게 튀어나왔어요. 갑옷을 입고 있는 것 같은 로봇 같은 느낌의 차의 형상을 자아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야, 이거 뭐야? 또 새로 보는 실내네요. 야, 이 캐스퍼 크로스라는 새로운 아웃도어형 캐스퍼가 나오면서 외관에만 그 아마조나스 그린 매트라는 특이한 컬러를 넣어놓은 게 아니라 이 실내에도 똑같이 이 아마존스러운 아마조나스 그린 컬러가 장착이 됩니다. 역시나 캐스퍼 크로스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전용 컬러이고요. 딱 외관에서의 독특한 녹색, 그러니까 정말 이게 그냥 초록색도 아니고 완전 군인 녹색도 아닌 그 중간에 세련된 녹색 컬러가 들어가고요. 포인트 컬러가 재밌어요. 이렇게 형광색으로 네온색 컬러가 들어갑니다. 특히 시트도 보시면 캐스퍼라고 이렇게 레터링 들어가고 또 네온으로 piping 라인까지 들어가면서 안쪽에 입체성과 엠보싱을 더 드러나게 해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앉았을 때 이 내부의 실내 전체적인 인테리어 레이아웃은 기존 캐스퍼 이브이와 동일하지만 이런 도어 부분에 이렇게 도트 무늬가 들어간 이런 도어 가니쉬 있죠.
이런 것들은 오직 이 캐스퍼 크로스에만 들어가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제가 보니까 이 캐스퍼 담당하시는 분들이 진짜 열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캐스퍼 관련해가지고 막 엄청 예쁜 굿즈 같은 거 많이 만드시더라고요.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게 딱 요렇게 안전벨트 달면은 여기다가 요렇게 벨트 딱 장식해주는 그 조구만이라는 캐릭터 들어가는 막 그런 것도 너무 귀엽고, 막 캐스퍼 막 그런 키링들 이런 것도 파시고, 또 흥미로운 게요, 여기 이게 지금 그냥 가니쉬잖아요. 근데 이거 탈거해가지고 여기를 투명색으로 딱 넣어놓으면 거기에 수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영수증이나 뭐 엽서나 사진 같은 것들 여기다 딱 꽂아 놓을 수 있게 그런 것도 제공이 되더라고요. 캐스퍼 오너들이 뭘 좋아하는지를 점점 더 현대자동차가 이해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개인화된 그 작고 뽀짝하고 귀여운 curation한 그런 상품들을 많이 만들어주시는 거 아주 아주 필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캐스퍼 이브이를 타면서 솔직히 내연기관차를 타다가 아, 이 스티어링 휠부터가 너무 다르게 생겼어요. 이게 완전히 이 신형 캐스퍼 이브이에만 딱 픽셀 형태로 현대자동차의 전기차임을 알려주는 그 라인업의 특징들을 좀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널찍한 계기판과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가 십 점 이오 인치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조작하는 데 편하다. 특히나 캐스퍼 크로스 같은 경우는 캐스퍼의 인스퍼레이션 trim, 그러니까 가장 초고사양의 트림에 약간 더 비용을 더해서 디자인적으로 아웃도어 느낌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웬만한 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around view도 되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주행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 많이 사용하게 되는 옵션이거든요. 이런 것들까지 다 탄탄히 들어가 있는 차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전체적인 디자인 포인트들이 안 그래도 전기차 되면서 좋았는데 크로스가 되면서 이게 더 좋아지니까 펌프가 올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드네요. 자, 캐스퍼 크로스의 이 열도 역시 캐스퍼 이브이가 되면서 넓어진 사이즈를 한층 느낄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감이 느껴질까? 하고 <laughs> 타봤는데 제가 제 몸에 맞게 시트를 조절한 상태였는데 주먹이 세 개도 넘게 들어. 좀 이상할 정도로. 얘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뉘어 있는 거야? 얘를 최대한 빼면요, 야, 이건 진짜 경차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열에 타보시면 커졌다, 이게 훨씬 와닿으실 거거든요. 특히나 시트를 이렇게 완전히 뒤로 reclining 시킬 수 있다는 게, 이거는 가족들이 있으셔도 태우시기에 뭐 부담을 느끼지 않으셔도 된다고 보이고요. 어, 그리고 그냥 앉았을 때도 legroom 공간이 상당하고, 심지어는 항상 레이에 밀렸었던 이 헤드룸 공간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 한 주먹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인데 키가 아주 크시다고 해도 훨씬 공간들을 많이 파놔서 그런지 전구까지도 여유로운 느낌도 드는데요.
자, 캐스퍼 크로스는 아웃도어 지향형인 모델인 만큼 좀 더 이렇게 적재 공간을 최대치로 활용해서 어, 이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 트렁크 공간 자체는 뭐 엄청나게 광활하진 않습니다. 경차에서 사이즈가 커진 소형차급이 됐지만 여전히 공간은 사실 좀 아쉬울 수 있거든요. 아래쪽에 근데 굉장히 널찍하게 이 단으로 공간이 이렇게 실현되기 때문에 이 공간을 충분히 누리신다면 그래도 잠재력은 꽤 크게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열 시트 그냥 간단하게 뒤에서 바로 폴딩을 해줄 수 있습니다. 뉘어놓으면 내부의 공간이 상당히 많이 실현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그냥 있어도 되지만 캐스퍼의 진짜 매력은 일 열 시트까지 다 폴딩된다는 거잖아요. 보여드릴게요. 와, 대박! 이게 제가 지금 자동차를 타는 새로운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천장의 높이는 그다지 높지 않기 때문에 약간 허리를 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하지만 뭐 자동차에서도 어쨌든 앉아있을 수 있다는 게 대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키가 백육십이에서 삼 사이인데 어쨌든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앉을 수가 있고요. 머리를 살짝 빼면 조금 더 편안해지는 이 넓은 공간을 아무쪼록 정말 자유자재로 움직이실 수 있다는 거. 경차에서 이거 조금 커졌다고 되게 많이 다르네. 너무 좋다. 이거지. <laughs> 캐스퍼 크로스랑 같이 좀 이렇게 주행하면서 느낀 건데, 얘는 뭔가 이렇게 자연 가까이로 좀 오고 싶게 만드는 차인 것 같아요. 제 차도 물론 그랬지만 얘는 더 더 더 오프로드 느낌을 살리면서 정말 지금처럼 날씨 좋아지고 점점 세상이 초록색으로 물들어 갈 쯤에 도로에서나 또 혹은 이런 자연 가까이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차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멋있어진 건 알겠는데 도대체 얼마냐? 캐스퍼 크로스가 되면서 가격은 살짝 올라가긴 합니다. 프리미엄과 인스퍼레이션으로 나뉘는데요. 굳이 프리미엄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가성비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지만 프리미엄이 되면 사십구 킬로와트시 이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십이 킬로와트시로 들어가면서 배터리 용량도 좀 작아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주행거리도 당연히 차이가 납니다. 캐스퍼 이브이는 한 번 충전했을 때 삼백십오 킬로미터를 가는 걸로 공인을 받았어요. 근데 그건 사십구 킬로와트시 배터리가 장착돼 있을 때 얘기입니다. 사십이 킬로와트시가 되면 한 이백칠십팔 킬로미터 정도 가거든요. 그러니까 훨씬 아쉬운 거지. 그래서 저라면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더 지불하셔야 하지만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인스퍼레이션 가장 최상위 트림으로 오시는 게 낫다. 전기차에서는 특히 가장 중요한 주행거리가 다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이 인스퍼레이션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를 추가하면 바로 지금 이 크로스를 구매하실 수 있게 됩니다. 비싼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지만 이런 엘이디 램프 이런 것이 크로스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 거기다가 제일 큰 변화는 뭐다? 바로 이 휠 사이즈 십칠 인치 타이어로 기본으로 또 다 바뀌기 때문에 타이어랑 램프 요거 결합돼서 바꾸려면 또 원래는 인스퍼레이션에서 백이십만 원을 더 해야 돼요. 근데 얘는 이백만 원을 더 하지만 그 안에 이것들이 다 바뀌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팔십만 원 정도를 더해서 이 기타 좀 더 세 보이는 이 강인한 디자인을 좀 가지고 나오는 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솔직히 가격 부담이 약간은 더 생기지만 그게 그다지 비합리적이라고 생각되지 않을 만큼 실물 모습이 진짜 멋있긴 해요. 이 차를 몰고 다니니까 많이 쳐다보시더라고요. 막 오, 캐스퍼 저거 뭔 캐스퍼야? 막 이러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도 차를 좀 모는 내내 좀 캐스퍼 오너인데도 불구하고 진짜 새로운 신차를 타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더더욱 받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캐스퍼 크로스로 구매하시게 되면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가격은 삼천만 원 초중반대로 올라가게 되겠지만 전기차기 때문에 보조금 받으실 수 있죠. 보조금 다 받으면 이천만 원 중반대에 또 사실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집밥만 갖춰져 있다면 사실 캐스퍼 오너지만 전기차로서의 기변이 실질적으로 고민될 만큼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다라고 느껴지고요. 특히나 나는 차 살 때 이런 휠 사이즈 너무 중요해. 나는 막 너무 작은 그런 거는 옆에서 봤을 때 밋밋하니까 휠 사이즈가 좀 크고 탄탄해 보이면 좋겠어. 이런 분들이라면 기본으로 십칠 인치 타이어가 적용되는 이 캐스퍼 크로스로 약간은 더 멋을 내시는 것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좀 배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어, 우리 집 아들내미 <laughs> 캐스퍼가 점점 더 멋지게 성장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정말 뿌듯하게 차를 또 오늘 타보고 이렇게 소개를 드리게 되었고요. 차봤어영은 여전히 캐스퍼와 관련된 모든 소식들을 전달드리는 캐스퍼 요정으로서 팅커벨처럼 열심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봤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따끈따끈한 새로운 신차 이야기들도 여러분들 안방까지 배달해 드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바이!